청계천 해치입니다. 해치. 지금 모종교가 보이고 광통교가 보이고, 이게 밤에 되면 이제 분수가 있겠죠. 편합니다. 분수가. 롯데관광, 동화면세점. 동화면세점 문을 닫았나 이제? 여기가 동아일보사, 동아일보사. 저기가 포시즌 호텔인데, 아, 이 자식들이 마이크 송신기를 주었으면 반납을 해야지. 여기가 7979 7979 서울 러닝 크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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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 서울 서밍 서울 러닝 크루라고 합니다. 서울 러닝 크루, 러닝 크루. 아, 참, 김기종 형 이렇게 빨리 가셔가지고 재미도 없게 만드나. 들어가지 마시오. 여기도 지금 청계천 광장 종각역, 여기가 청계천 광장을 이렇게 여기를 새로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공사 때문에 만들었나? 안 나왔던 사이에 좀 변했습니다. 안 나왔던 사이에 변했어요. 서울 러닝 크루, 러닝 크루, 미디어 센터 전광판 설치.
왜? 나 언제 왔어?
미디어 센터. 저로 가보자. 아이쿠. 광화문.